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봄뜨레 다육입니다. 자, 오늘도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요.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고요. 가격이 전반적으로 참 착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신데렐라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요거 두수가 참 많고요. 자, 요렇게 군생으로 멋지네요. 뽀얀 분 바르고 있고 색감은 지금 조금 약한데요. 이제 더 묵을수록 핑크빛 보여주지요. 자, 화분은 또 키가 큰 분, 인동분 같아 보이네요. 자, 이 정도 큰 분에 담아놓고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홍매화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초록은 초록대로 예쁘고요. 가장자리 또 오렌지색은 또 고나름 예쁘고요. 자, 서로 어우러져서 참 예쁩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큰 분, 요것도 인동분 같아 보이네요. 큰 분에 담아놓고 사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라울금이고요. 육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라울금이 이렇게 대품 잘 없지요. 흔하지 않은데 와, 두수 많고요. 큰 얼굴 밑에 작은 얼굴 빠글빠글 나오고요. 잎장 전체에 금기 골고루 다 퍼져 있고요. 또 목대는 밑으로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. 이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크고요. 어, 화분이 삼만 원이 넘는 아이인데 거기다가 이 정도 식물 얹어놓고 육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긴잎적성이고요. 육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대략 봐도 큰 얼굴이 한 팔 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아래쪽 잎장은 오렌지색 보여주고요. 잎장 끝에 빨갛게 손톱 색감 올렸습니다. 자, 요것도 화분 보세요. 자, 앞에 리본이 달려있는 큰 화분. 자, 요것도 가격이 좀 착하게 나온 것 같고요. 그 다음 오 번 블루피콕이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도수가 좀 많네요. 한 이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동글동글한 얼굴이 참 예쁘죠? 분을 바르고 핑크빛 손톱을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목대가 보이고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크기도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. 화분을 포함해서 이렇게 군생이 이 가격이면 착한 편이지요. 그 다음 육 번 아이스에이지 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잎장마다 금기는 골고루 또 다 이렇게 분포되어 있네요. 그리고 화분은 크기가 또 좀 큰 편입니다. 자, 이 정도 되는 아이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칠 번 비치홀이 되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아래쪽에 자구 보세요. 밑에 딱 내려가서 자구 뺑 돌아가면서 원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 색감도 참 예쁘죠. 핑크빛 다 들어있고요. 자, 요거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부용철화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잎장 끝에 보송보송 너무 예쁩니다. 빨간 솜털 다 달고 있고요. 요쪽 철화 보이고 요쪽 끝에도 철화가 보입니다. 이렇게 화분을 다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구 번 해리와슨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큰 얼굴이지요. 약간 보랏빛을 가지고 있고요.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춥스고요. 요거는 두 몸 합식했다고 합니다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큰 생을 네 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 초록 잎장에 끝부분에 빨간색 보여지고요. 뒷면이 좀 더 빨갛게 물들지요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트럼펫 핑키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. 잎장도 길쭉하고요. 뽀얀 분에 다 보라색 보여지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 자구등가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수형이 또 요렇게 밑에서 딱 받쳐주니까 더 예쁩니다. 요거 이만 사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체리톱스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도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대파처럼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 잎장을 가지고 있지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익스펙트리아 철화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잎장 쫌쫌하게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전체가 약간 노랗게 짙은 노란색, 약간 오렌지 색감으로 변해가는 과정이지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십사 번 워터멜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이 빨갛게 색감을 예쁘게 올렸습니다. 자, 꽃대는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서서히 조금 꽃이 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해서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십오 번 리틀 뷰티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들이 좀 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 끝에는 오렌지빛이 좀 들어가고요. 손톱은 좀 더 붉은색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육 번 줄리아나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조금 큰 얼굴들이 모여 있네요. 한 육 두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 끝쪽으로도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다 올렸습니다. 자, 화분은 원기둥 모양이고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썬버스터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도 큰 얼굴입니다. 색감 한번 보세요. 무슨 물감으로 칠해놓은 듯이 녹금 섞여 있고요. 뒷면에는 핑크빛, 핏빛 요렇게 다 들어가 있지요. 자, 앞에 요렇게 코사지가 달려있는 화분이고요. 어, 여기 밑에는 보니까 또 철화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철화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전체에서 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할로윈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큰 얼굴들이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. 잎장마다 색감 제법 많이 올랐고요. 요런 것도 화분하고 다 포함해서 만 육천 원이면 착하게 나온 겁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춥스철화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이쪽 생을 있고 이쪽에도 생을 들어가 있고요. 철화도 좀 좀이 많이 엮여 있지요. 자, 지금 살짝 붉은 빛인데 더 새빨갛게 변해지면 너무 예쁠 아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포함해서 삼만 이천 원 가격 좋습니다.
그 다음 이십 번 마디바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얼굴이 크게 생겼지요. 자, 잎장에 프릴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으로는 색감을 조금 더 많이 보여주고요. 손톱은 빨갛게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뮤엘렐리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한 십 몇 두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요쪽은 조금 큰 얼굴이고 앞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고요. 자, 분도 바르고 약간 보랏빛 느낌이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긴잎 핑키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두 개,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프릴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보랏빛 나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흑괴리 철화 금이고요. 오만 원입니다. 요쪽은 생얼이 보이고요. 요쪽으로는 또 철화가 쭉 있습니다. 아, 금이라서 요렇게 잎장 가장자리 금빛이 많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금이라서 요건 금액이 좀 비쌉니다. 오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여기는 삼 종 모둠 세트입니다. 삼 종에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러우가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요. 그 다음 팔천 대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 끝에 빨갛고요. 그 다음에 어, 카르포르니카 퀸 금이라고 합니다. 여기 금기가 군데군데 조금씩은 보입니다. 자, 요렇게 삼 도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. 자, 화분도 전체 보시고요. 같은 느낌의 화분이지요. 요렇게 해서 삼 종 삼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수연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좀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마다 색감을 많이 올렸네요. 자, 요런 사각분 생경분에 담아놨습니다. 자, 이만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양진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얼굴이 크기 비슷합니다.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둥근 분에 담아져 있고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모닝듀가 요쪽 큰 얼굴, 작은 얼굴 요렇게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색감 핑크 예쁘고요. 드라큘라가 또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에 핏빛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옐로우 멜로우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. 또 작은 얼굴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밑에까지 요렇게 얼굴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이십구 번 벤바디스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양쪽 옆으로 자구가 한 육 두 됩니다. 그리고 손톱 쪽으로는 붉은 빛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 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렉서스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 두는 좋게 되겠습니다. 요것도 핑크빛 다 골고루 많이 올라 있고요. 요거는 희야분에 담아놓고 이만 이천 원입니다.
그 다음 삼십일 번 홍매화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한 오 두 정도로 보이죠? 와, 색감이 다 예쁩니다. 자, 요것도 희야분에 담아놓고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카렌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 여러 개 달았네요. 자, 요것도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라인 들어갔습니다. 자, 희야분에 담아놓고 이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제스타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밑에 여기 키나즈 나이가 하나 있고 목대 올라가서 위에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또 큰 얼굴에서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눠지고 있네요. 또 색감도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. 목대가 잘 드러납니다. 자, 희야분에 담아놓고 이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 룬데리 철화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쪽에는 생얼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요쪽으로는 철화 쭉 엮여 있고요. 보라색을 많이 보여줍니다. 아주 깨알 같은 잎장들이 모여서 이렇게 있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모닝듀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있고요. 옆에 자구가 한 세 개 됩니다. 자, 테두리에 핑크 라인이 또 예쁜 아이죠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치와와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자, 손톱이 아주 검붉게 진하게 색감 다 올렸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알바뷰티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전체가 육 도로 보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연한 핑크빛 다 들어있습니다. 자, 손잡이가 달린 요런 화분에 담아놓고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삼십팔 번 스틸하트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잎장 끝에는 핑크빛 살짝 보이고요. 자, 요런 파란 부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이만 원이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라탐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지요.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자, 잎장마다 색감 잘 올렸습니다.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들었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로즈라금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요쪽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와, 색감 보세요. 전체가 핑크로 되어 있고요. 프릴도 조금씩 가지고 있네요. 화분은 써니분에 담아놓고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줄리아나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도 정도 되겠네요. 자, 요렇게 색감 예쁘게 올렸습니다. 또 끝부분은 더 빨갛게 색감 들었지요. 자, 요렇게 사각분에 담아놓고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사십이 번 아우렌시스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큰 얼굴이 하나 있고요. 자구가 한 사 두 됩니다. 가장자리 빨간 라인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삼 번 덴트라잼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아래쪽은 전체가 오렌지빛, 다홍빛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카시오 적금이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을 하나 가지고 있지요. 자, 밑에 또 자구도 달아주고 있고요. 요거는 청수도 많이 쌓았습니다. 밑에서부터 요렇게 많이 올라갔습니다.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요. 자, 선물내 분에 담아놓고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멀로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멀로가 제법 많이 묵었지요. 아래쪽에 오렌지빛 들어간 거 보세요. 이 정도로 색감이 다 올랐습니다. 그리고 화분이 선물내분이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육 번 브레이브 철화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끝에 생얼이 몇 개 보이고요. 또 철화 엮여 있고요. 자, 이것도 오렌지빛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토우 인형이 화분을 딱 끌어안고 있습니다. 요거 이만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비안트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손톱이 약간 검붉은 색감을 꼭꼭 점 꼭꼭 찍어주고 있고요. 자, 요것도 토 인형 화분 여기 사각분 딱 끌어안고 있지요. 자, 요렇게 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또 세트로 요렇게, 어, 준비해 주셨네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플로리디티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와, 잎장마다 색감 잘 올랐습니다. 자, 요것도 선물 내분입니다. 화분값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짧은 잎 적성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작은 얼굴 하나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 참 예쁘지요? 오렌지빛 다 올렸고 손톱은 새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것도 선물 내분 두 개 이렇게 세트로 준비해 놨네요. 그 다음 오십 번 추비립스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또 요 밑에 애기가 또 이렇게 두 개 나오네요. 오렌지빛 많이 올렸지요? 잎장 끝에 붉은 빛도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러블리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전체가 한 육 두 되네요. 자, 요것도 핑크빛, 오렌지빛 다 들어있는 편이고요. 요거는 둘 다 꽃담 화분인데 사각분 도트가 들어간 요런 무늬입니다. 요거 각각 다 만 팔천 원씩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블루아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삼두가 크기 비슷하고요. 손톱에 다 핑크빛 보여지고요. 화분이 너무 작을 만큼 얼굴이 꽉 찼습니다. 자, 봉기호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히델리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오 도는 비슷하고 속에 애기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색감 너무 잘 올렸지요. 자, 요것도 봉기호 화분입니다. 각 만 팔천 원씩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오십사 번 뮬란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입장마다 색감 진하게 다 올랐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아이스핑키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여기는 큰 얼굴 두 개에 작은 얼굴 네 개 이렇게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 참 잘 올라 있는 편이지요. 자, 요거는 화분 안 보세요. N분이고요. 어, 수제분인데 식물 얹어서 삼만 원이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핑크 드래곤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아래쪽에 작은 얼굴 두 개 있습니다. 입장 끝에 빨간 라인 들어가고요. 손톱 쪽에 아주 뾰족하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요거는 복수분에 담아놓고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뮬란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옆으로 삼 도가 열 맞춰서 이렇게 자리 잡았네요. 그리고 밑에 또 자구를 품고 있고요. 입장 끝에는 자주빛 색감 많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것도 복수분에 담아놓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포토신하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, 어, 옆으로 사도가 나란히 열 맞춰 있고 여기, 여기 이렇게 자구해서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형분에 담아놓고 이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라자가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있고 밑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있습니다. 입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갔지요. 자, 요거는 정수분 예쁜 분에 담아놓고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조셀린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또 옆에 작은 얼굴 하나 더 있습니다. 입장 아래쪽으로 핑크빛 많이 머금었습니다. 자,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미니 황비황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작은 얼굴 쫌쫌하게 다 나 있습니다. 자, 입장 끝에 붉은빛 다 들어가 있지요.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얼음공주 엘시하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이쪽 좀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 있습니다. 전체가 한 육 도 되겠습니다. 살짝 살얼음 낀 듯한 그런 모양이 보이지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케라리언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큰 얼굴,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붉은빛 다 있고요. 은은한 보랏빛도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화분이 세트로 요렇게 대칭되게끔 요렇게 되어 있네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여기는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아일랜드가 큰 얼굴, 중간, 작은 얼굴 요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에 화월야가 전체 한 팔 도 되겠습니다. 자, 오렌지색 살짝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같은 모양의 화분이죠. 어, 색감이 전체 빨간 요런 아이 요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육십오 번 삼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패러독스가 큰 얼굴 밑에 자구 많이 달았습니다. 그리고 글램핑크가 들어가 있고요. 색감 예쁘죠? 그 다음에 다크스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보랏빛 나고요. 화분이 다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삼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삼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소우렌이 오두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크스타가 들어가 있고요. 마르세유가 들어가 있습니다. 큰 얼굴 두 개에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화분 모양 보세요. 다 같은 모양이지요. 자, 요거 삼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삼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핑클루비가 한 사두 될 것 같습니다. 색감 예쁘고요. 또 로우도 색감 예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라멜라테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생얼과 철화가 이렇게 같이 엮여 있고요. 이것도 같은 모양 화분끼리 이렇게 묶었죠. 이렇게 해서 삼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삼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카시오 적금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미니 황비황이 들어가 있습니다. 밑에 자구 많이 달고요. 팅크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도 화분 한번 보시고요. 전부 다 같은 모양끼리 모았죠. 자, 요렇게 해서 삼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삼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세툴로사가 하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핑크루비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수자나이가 노란 꽃을 피우고 있고요. 이것도 화분 같은 모양끼리 모았습니다. 이렇게 삼 종에 삼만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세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요거는 꽃이 피면 꽃이 아주 예쁜 아이죠. 그 다음에 별의 눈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꽃 피면 또 꽃을 아주 예쁘게 보여줍니다. 요런 아이가 전부 화분에 담겨진 채로 요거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